힘들어. 엄마, 어떡해, 어떡해, 어떡해. 불이 너무 세. 아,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. 엄마 살려줘! 엄마 살려줘! 어떻게 살려줘? 아. 안 돼! 안 돼! 어떡해, 물이 너무 세! 이게 뭐야? 아. 언니, 불났어요.
근데 봤어. <laughs> 너 이렇게 웃기냐?
불났어요, 와.
여기 끌었어, 이제. 여기 다시 해. 나 소면에 불 나는 거 처음 봤어. <laughs> 아우, 너무 웃겨.
불이 엄청 크게.
어, 나 봤어.
빠져가 깊이 너와 나 같이, 빠져가 깊이 너와 나 같이. 계속해, 혼자?
해, 연습하라고.
연습하라고. <laughs> 아, 진짜 웃기다.
힘든 건 아니지? 어?
이렇게.
거기서 연습 계속 하고 있어.
이제 연습해야 돼. 내일
쇼케이스.
학부모들 같아. 아, 엄마, 나 하기 싫어.
야, 그냥 쉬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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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쉬어.
해야 돼, 너.
야, 쉬어.
근데 아니, 여기 와 있잖아. 야! 그 옛날 노래잖아.
언니 춤. 언니 춤엔 up down이 많아.
언니 한번 가봐요.
우와.
사랑한다면
천 이걸로 해야 되지?
제발
한번 씻어요.
영원히 사랑하겠어.
야, 니 거 연습해.
위에서 부어야 되겠다.
그러니까.
그러니까.
나 먼저 볼게.
오케이. 부모님 무서워가지고 집에서 완벽하게 배워라. 그게 꿈이었지.
미국에 있을 때 한국말 못했었어.
하나도 못했어.
그랬을 것 같아.
나 진짜
넘어졌어? 아니지?
아니, 넘어진 거 아니야. 내 춤이야.
나왔다, 너 거.
우리 엄마 넘어졌냐 그랬는데.
더 빠져가 깊이 너와 나 같이, 빠져가 깊이 너와 나 같이. 내가 바라는 단 한 가지는 넌 나에게 스며 내 안에.